한국갤럽 서울경제신문 조사에서 이재명이 46%, 원희룡 40%, 오차범위 안에 있습니다. 오차범위 안에서 4%를, 6%를 그 이재명이 앞섰는데, 이 다른 조사에 비해서 상당히 그 전에 조사에 비해서 많이 접근을 했다. 이거 오늘 현재 발표된 조사입니다. 많이 접근을 했습니다. 유동규 사태 여파가 약간 뭐 있었을지는 그것은 뭐 별 큰 영향은 없으리라고 보는데, 그 전에 이재명이 확 앞설 때는 선거구를, 그 안에 있는 선거구를 유리하게 만들어 버렸죠. 이재명 쪽에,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이 우호적인 그 동네는 계양갑으로 빼버리고, 계양갑에서 민주당 쪽에 우호적인 동네는 계양을 자기 지역으로 놓고 이재명이 게리먼더링을 했었습니다. 그 이후에 지지율 격차가 좀 더 벌어졌다, 이런 말이 나왔는데, 지금 그 상황에서도 오차범위 안에까지 따라갔으면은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다.